병원 접수 창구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직원이 제 보험증을 보더니 갑자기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컴퓨터를 계속 확인하면서 상급자를 불렀습니다. 원무과장이 나타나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어머님 명의로 보험금 7천만 원이 나갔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 제 아들이 저 몰래 한 일이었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믿을 수 없는 진실이 밝혀집니다. 30년 동안 다닌 병원에서 이런 일을 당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 당뇨 검사를 받으러 늘 가던 신촌대학병원. 그날도 평소와 같이 보험증과 진료카드를 건넸을 뿐인데 접수 직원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걸 직감했어요. 다른 직원을 불러서 작은 목소리로 뭔가 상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30년 동안 한 번도 이런 일은 없었거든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확인할 게 있어서요.
직원이 계속 컴퓨터를 들여다보면서 뭔가 확인하고 있었어요. 옆에 있던 선배 직원도 와서 함께 보기 시작했죠. 두 사람이 작은 목소리로 뭔가 의논하고 있었어요. 다른 환자들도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 때문에 지연되고 있었죠. 죄송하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더니 상급자를 불렀어요. 원무과장님을 부른다고 했죠. 키가 크고 인상이 다부진 50대 남성이 나왔습니다. 안경을 쓰고 있었고 흰 가운을 입고 있었죠.
어머님 죄송한데 따로 상담할 게 있습니다.
갑자기 웬 상담이라는 거죠. 상담실로 모셨습니다. 복도 끝에 있는 작고 조용한 공간이었어요. 환자 상담실이라는 팻말이 붙어 있었죠. 책상 하나와 의자 두 개, 벽에는 환자 권리장전이 붙어 있었고 꽃무늬 커튼이 달려 있었어요. 원무과장이 문을 닫고 서류를 펼쳤습니다. A4 용지에 빼곡하게 뭔가가 적혀 있었어요. 제가 볼 수는 없었지만 분명히 제 이름이 여러 번 보였어요.
어머님 혹시 최근에 다른 병원에서 큰 수술을 받으셨나요?
무슨 소리인가요? 저는 당뇨 외에는 아픈 곳이 없는데요.
그렇다면 이게 뭔지 설명해 주세요.
원무과장이 충격적인 사실을 말해줬어요. 어머님 명의로 된 보험금이 이미 여러 번 지급됐습니다. 보험금이라뇨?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뇌종양 수술비로 3천만 원, 척추 수술비로 2천만 원, 심장 시술비로 1,500만 원, 무릎 관절 수술비로 1천만 원, 총 7,500만 원이 나갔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수술 받은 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당뇨 외에는 아픈 곳이 정말 없었거든요. 무릎도 괜찮고 심장도 튼튼하고 뇌에도 아무 이상 없어요. 그럼 이 서류는 뭔가요? 허위 진단서가 만들어진 거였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작년부터 총 8차례에 걸쳐 보험금이 청구됐다고 했습니다. 모두 제 아들 이름으로 신청됐다는 거였어요. 이성민 씨가 보호자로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어머님 수술 동의서에도 아들분 서명이 있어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 아들이 그런 일을 30년 동안 정성껏 키우고 대학까지 보내준 아들이 저를 이용한다니. 손에서 식은땀이 났어요. 목구멍이 바짝 말랐죠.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혈압이 올라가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서류에 아들 서명이 있었고 보험금 수령 계좌도 아들 것이었어요. 심지어 제 도장까지 찍혀 있었습니다. 언제 제 도장을 가져갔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죠. 그동안 아들이 보여준 효심이 모두 거짓이었나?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안부를 묻고 용돈을 주던 그 모든 게 연기였나? 원무과장이 계속 설명했어요. 처음 발견한 건 2달 전. 의료진이 이상하게 여겼대요. 이정희 씨가 뇌종양 환자로 등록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당뇨 환자니까요. 담당 교수님이 의아해하셨죠. 30년 동안 당뇨만 치료했는데 갑자기 뇌종양이라니. 전산 시스템을 확인해 보니 허위 진료 기록이 가득했어요. 수술 날짜도 엉터리였고 담당 의사도 가짜였습니다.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의사 이름이 적혀 있었죠. 수술실 사용 기록도 없고 마취 기록도 없었어요. 완전히 조작된 서류였죠. 누군가 조직적으로 보험 사기를 친 거였어요. 그래서 보험공단에 신고했고 경찰 수사가 시작됐다고 해요. 이미 아들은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는 거였어요. 어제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다고 하더군요. 어머님도 조사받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피해자이긴 하지만 확인 절차가 필요해요. 저는 완전히 멘붕 상태였어요. 상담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 너무 멀게 느껴졌어요. 평소 같으면 1시간인데 그날은 2시간이나 걸렸죠. 버스 안에서 계속 생각했어요. 왜 아들이 그런 짓을 했을까? 돈이 그렇게 필요했을까? 왜 저에게 말하지 않았을까? 도대체 언제부터였을까? 지금까지 받은 효도도 모두 거짓이었을까? 눈물이 나려고 했지만 참았어요. 대중교통에서 울 수는 없잖아요. 집에 도착하니 오후 3시였어요. 평소보다 5시간이나 늦었죠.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집이 너무 조용했어요. 혼자 사는 집이지만 이렇게 적막한 건 처음이었어요. 거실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온몸에 힘이 빠졌죠. 아들에게 전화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핸드폰을 꺼내서 아들 번호를 눌렀습니다. 성민아, 집에 좀 와라. 급한 일이 있다. 아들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지금 회사인데.
그냥 와봐라. 정말 급해. 알겠어요, 엄마.
1시간 후에 갈게요.
전화를 끊고 기다렸어요. 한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졌죠. 시계를 몇 번이나 봤는지 모르겠어요. 4시가 되고 4시 반이 되고 5시가 가까워 왔는데도 아들이 오지 않았어요. 다시 전화했어요. 성민아, 어디야?
엄마, 죄송해요. 교통이 막혀서 30분만 더 기다려주세요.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어요. 뭔가 긴장한 것 같았죠. 혹시 병원에서 연락받았나 싶었어요. 30분 후 현관벨이 울렸어요. 아들이 왔나 싶어서 문을 열었는데 정말 아들이었어요. 하지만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죠. 뭔가 눈치챈 표정이었어요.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았죠. 들어와라.
아들이 조심스럽게 현관문을 닫고 들어왔어요. 슬리퍼를 신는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거실 소파에 앉히고 마주 앉았습니다. 성민아, 엄마가 뭘 물어봐도 정직하게 대답해라.
네, 엄마.
아들의 목소리가 많이 작아졌어요. 평소보다 훨씬 조용했죠. 너 뭔가 숨기는 거 있지? 오늘 병원에서 들었다. 내 명의로 보험금을 받았다면서. 아들의 얼굴이 더욱 굳어졌어요.
엄마, 그게 아니에요. 오해가 있었나 봐요.
오해라고. 7,500만 원이 오해야? 뇌종양 수술이 오해야? 심장 시술이 오해야? 아들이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나 봐요. 갑자기 소파에서 일어나더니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정말, 정말 미안해요.
처음에는 정말 작은 거짓말이었어요. 회사가 부도나서 급하게 돈이 필요했거든요. 잠깐만 쓰려고 했는데 점점 커져버렸어요. 아들이 울면서 모든 걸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2년 전 회사가 망했다고 해요. IT 벤처 회사였는데 투자금이 떨어지면서 직원들이 모두 해고됐대요. 그때부터 백수가 됐다는 거죠. 하지만 저에게는 말 못했대요. 걱정 끼치기 싫어서요. 처음엔 다른 회사를 알아봤다고 해요. 하지만 40살이라는 나이가 장벽이 됐다고 하더군요. IT 업계는 젊은 사람들을 선호하니까요. 몇 개월 지나도 취직이 안 됐대요. 그러다가 생활비가 떨어지기 시작했고 카드값도 밀리고 월세도 내기 어려워졌다고 그때 누군가 꼬드겼다고 해요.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서요. 누가 그런 말을 했어? 아들이 고개를 들었어요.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죠.
대학 동창이에요. 김철수라는 놈인데 보험 브로커를 한대요.
그놈이 꼬드긴 거야?
네, 엄마.
처음엔 정말 작은 거였어요. 몇십만 원짜리 치료비 정도였거든요. 감기약이나 소화제 정도 받는 거였죠. 너무 쉽게 됐대요. 서류만 조작하면 보험금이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점점 대담해졌고 금액도 커졌다는 거죠. 급기야 큰 수술비까지 허위로 청구한 거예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돈은 다 갚을게요.
어떻게 갚을 거야? 넌 백수잖아.
일자리를 구해서라도 평생에 걸쳐 갚을게요.
30년 동안 믿어온 아들이 저를 속였던 거였어요. 그것도 2년 동안이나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하지만 화보다는 실망이 더 컸어요. 왜 진작 말하지 않았니? 엄마가 도와줄 수 있었잖아.
미안해요, 엄마. 부끄러워서 말 못했어요. 40살 먹고 백수라는 게 너무 창피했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경찰서에 갔습니다. 강동경찰서 수사과였어요. 수사관을 만났어요. 김영사라는 분이었죠. 40대 중반 정도 되어 보이는 인상 좋은 분이었어요. 자세한 조사를 받았습니다. 언제부터 의심스러운 일이 있었는지 물어봤어요. 생각해보니 징조는 있었어요. 1년 전부터 아들이 갑자기 용돈을 안 달라고 했죠. 오히려 제게 돈을 줬어요. 한 달에 100만 원씩 효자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제 보험금이었던 거예요. 참 아이러니했죠. 제 돈으로 제가 용돈을 받고 있었던 거니까. 수사관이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아들이 브로커와 손잡고 조직적으로 벌인 일이래요. 브로커가 병원 관계자와 짜고 가짜 진료 기록을 만들고 아들이 보험금을 신청한 거죠. 전국적으로 수백 명이 피해를 봤다고 해요. 대부분 고령자들이었어요. 자식들이 부모 명의를 도용한 경우가 많았죠. 특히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자들이 타깃이었어요. 정기적으로 병원에 다니니까 의심받기 어렵거든요. 또 노인분들은 의료 정보에 어둡고 자식들을 믿는 경향이 있어서 쉽게 속일 수 있다고 해요. 정말 비인간적인 일이죠. 아들은 이미 구속됐어요. 보험 사기 혐의로요. 브로커와 병원 관계자들도 모두 붙잡혔다고 해요. 형량은 3년에서 5년 정도 될 거라고 했어요. 초범이 아니라면 더 무거워질 수도 있대요. 집에 돌아와서 혼자 앉아 오랜 시간 생각했어요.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 제가 아들을 잘못 키웠나? 너무 믿고 살았나? 아니면 사회가 잘못된 걸까? 40살에 실직하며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걸까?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그동안 아들 자랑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이웃들한테도 말했고, 병원에서도 말했고, 마트에서도 말했죠.
IT 회사 다니는 아들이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이제 어떤 얼굴로 사람들을 만나죠. 일주일 후 아들 면회를 갔어요. 구치소까지 가는 길이 너무 멀게 느껴졌어요. 지하철과 버스를 갈아타고 2시간 넘게 걸렸죠. 면회실은 차가운 곳이었어요. 유리창 너머로 아들을 만났습니다. 철창 너머로 본 아들은 많이 초라해 보였어요. 수감복을 입고 있었고 머리도 짧게 깎여 있었죠. 살도 많이 빠진 것 같았어요. 엄마, 미안해요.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죠. 저는 아들에게 말했어요. 내가 한 일의 무게를 이제야 깨달았니? 나뿐만 아니라 다른 피해자들도 있어. 그분들 생각은 해봤니? 아들이 고개를 숙였어요. 그분들이 얼마나 충격받으셨을지 생각해 본 적 있니? 가족에게 배신당한 그 마음을 알겠니? 죄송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 3년간 감옥에서 반성하거라. 그리고 나올 때는 정말 새 사람이 되어라. 다시는 이런 일 하지 말고. 면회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다른 면회객들을 봤어요. 저처럼 나이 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아마 비슷한 상황일 거예요. 자식 때문에 고생하는 부모들이겠죠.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집에 돌아와서 이 모든 일을 정리해 봤어요. 제가 너무 순진했나 싶어요. 아들을 너무 믿었나 봐요. 하지만 가족을 의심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이번 일을 통해서 많은 걸 배웠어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중요한 일은 확인해야겠고, 서류에 서명할 때는 내용을 꼼꼼히 봐야겠고, 보험이나 의료 관련 정보도 더 관심을 가져야겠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제 경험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됩니다. 특히 보험이나 재산 관련해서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보험 처리 내역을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보험회사에서 보내는 안내문도 꼼꼼히 보시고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으면 바로 문의하세요. 의료진과 가족이 짜고 허위 청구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본인 명의로 들어오는 모든 서류를 직접 확인하세요. 도장이나 인감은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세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서류에 서명하기 전에는 반드시 내용을 확인하세요. 모르는 용어가 있으면 꼭 물어보시고 이해될 때까지 설명을 들으세요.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즉시 보험공단이나 경찰에 신고하세요. 늦으면 늦을수록 피해만 커집니다. 부끄럽다고 숨기지 마시고 용기를 내서 신고하세요. 저처럼 가족에게 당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믿었던 사람일수록 더 철저히 확인해야 해요. 그게 나 자신과 가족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요즘은 사기 수법이 너무 교묘해졌어요. 특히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보험 사기가 늘고 있다고 해요. 자식이나 친척이 부모 명의를 도용해서 허위 보험금을 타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하더군요. 여러분도 꼭 조심하세요. 정기적으로 본인 명의로 나간 보험금 내역을 확인해 보시고 이상한 점이 있으면 즉시 문의하세요. 또한 자녀들과 돈 문제에 대해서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아들도 처음부터 저에게 솔직하게 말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실직했다고 말하면 제가 도와줄 수 있었는데 혼자 해결하려다가 더 큰 문제가 된 거죠. 가족 간의 소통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서로 숨기고 속이면 결국 더 큰 상처만 남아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가족끼리는 솔직해야 해요. 그래야 함께 해결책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노인분들도 스스로 더 똑똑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세상이 복잡해지고 사기 수법도 교묘해지니까 우리도 공부해야 해요. 보험이나 금융 상품에 대해서 기본적인 지식은 갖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모르는 걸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해요. 저도 이번 일을 계기로 보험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보고 인터넷 강의도 들어보고 정말 몰랐던 게 많더라고요. 진작에 공부했으면 이런 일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후회가 되지만 지금이라도 배우고 있어요. 여러분도 함께 공부하세요. 우리 세대는 정보에 어둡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배우려고 노력하세요. 그게 우리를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소중한 재산을 지키세요. 그리고 현명한 노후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겪은 아픈 경험이 여러분에게는 교훈이 되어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말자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절망했어요. 30년 믿고 살았던 아들에게 배신당했다는 충격이 너무 컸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도 삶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아들이 잘못한 건 맞지만 그래도 제 아들이에요. 3년 후에 나오면 새 출발할 수 있도록 도와줄 생각이에요. 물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철저히 관리하겠지만 그래도 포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가족이니까요. 여러분도 힘든 일이 있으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상의하세요. 저처럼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대처하시기 바라요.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을 잘 챙기세요. 몸이 건강해야 이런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으니까요. 저는 지금도 매주 토요일에 병원에 다니고 있어요. 당뇨 관리를 계속하고 있죠. 담당 교수님께서 많이 걱정해 주셨어요. 스트레스 때문에 혈당이 올라갔을 텐데 잘 관리하라고 하시더군요. 정말 고마운 분이에요. 이번 일로 사람에 대한 신뢰가 많이 깨졌지만 여전히 좋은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걸 느껴요. 병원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이웃들도 걱정해 주시고 정말 감사한 일이 많아요. 세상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좋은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희망을 갖고 살아가세요. 특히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는 서로 도우며 살아야 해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함께하면 가능하니까요. 저도 이번 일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되고 중요한 일일수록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물어봐야 한다는 것도 배웠어요. 저 같은 나이에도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고 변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체념하지 말고 계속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새로운 것을 배워가며 더 현명하고 슬기로운 노후를 준비하시기 바라요. 보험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정기적으로 보험금 내역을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시고 의심스러운 점이 있으면 즉시 문의하세요. 그리고 가족들과도 돈 문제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시고 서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무엇보다 본인의 중요한 서류나 도장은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마시기 바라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신중해야 합니다. 혹시 이미 피해를 당하셨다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즉시 관련 기관에 신고하시기 바라요. 빨리 신고할수록 피해를 줄일 수 있고 다른 사람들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정말 기쁠 거예요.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가족들과도 더욱 화목하게 지내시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모두가 소중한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여러분을 속이거나 이용할 권리는 없어요. 당당하게 살아가시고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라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우리 주변에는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용기를 내서 손을 내밀면 반드시 도움의 손길이 다가올 거예요. 지금까지 긴 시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언제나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세요.